운동장입니다. 오늘은 리버샷, 이거는 관장 이쪽에 치명타를 날린 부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같은 프로 경기에서는 웬만해서는 잘 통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상대방이 좀 지쳤을 때, 좀 헐떡거릴 때, 이게 숨을 들이킬 때 이게 너무 지치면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기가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죠. 근데 이 상태에서 맞았을 때 여기 맞았을 때 치명타예요. 그러니까 호흡 조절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게 사람이 지치면 여기 맞으면 이제 그때 치명타를 입는 거예요. 여기 이, 이, 이때 타격을 요렇게 요렇게 나왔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마셨을 때 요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연습을 단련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단련하냐면은 공격할 때 숨을 좀 참으셔야 돼요. 이게 일시적인 거거든요. 이 코어 잠시 이게 요런 단련을 좀 하세요. 하셔야 되고, 그리고 좀 알려드릴게요. 리버샷의 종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리면은 저는 킥복싱도 삼 년 했고 복싱도 칠 년을 했어요. 근데 때리는 방법이 다 틀려요. 근데 어떻게 관장님마다 바-, 가르치는 방법이 틀린데, 킥복싱을 가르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관자놀이를 이제 요 리버샷 때릴 때 원, 투, 빵 이렇게 가요. 이렇게 제 글러브를 안 껴서 이렇게 빵, 빵, 원, 투, 빵, 뭐야? 원, 투, 빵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하나, 둘, 빵. 어때요? 이, 이 느낌으로 가요. 거의 킥복싱에서는 관자놀이 빵, 빵, 빵. 여기서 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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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킥 뭐 이런 식으로 가는 킥복싱 룰이 있거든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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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kick, middle kick 뭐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킥을 준비하기 위해서 항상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거의. 그래서 주먹들이 보통 킥복싱 하시는 분들 보면은 여기 정타가 아니에요. 거의 정타가 아니라 하시는 분들 같으면 거의 이렇게 가요. 요 일자 그립을. 근데 이제 복싱은 주먹으로 하기 때문에 체중을 실어요. 그래서 빵빵 이거보다는 빵빵빵 이렇게 가요. 이렇게. 왜 이렇게 가냐? 이거를 설명해 드리면은 간단해요, 원리는. 자, 킥복싱은 발을 차기 위해서 상체가 펴져 있어요, 항상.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 킥, 이거보다는 이게 더 안, 나, 뭐 펀치가 들어가죠. 이게 여기를 노리는 거니까. 근데 복싱 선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그죠? 이거를 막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숙여져 있잖아요.
가드가 되잖아요. 그래서 복싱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때려요. 이렇게 때리면은 이게 숙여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죠. 펀치 원리가. 이걸 집어넣어야 돼. 쑥 올리는 거지. 쑥 관장을. 이 관장을 통해서 이, 이걸 끌어모아서 올려서 이 복부까지 그냥 올린다는 생각 느낌으로 펀치를 미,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또 때리면은, 자, 킥복싱 빵빵 빵, 그리고 복싱 빵빵 빵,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좀 더, 좀 타격을 제가 한번 줘볼게요. 자, 글러브를 꼈어요. 이렇게 하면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자, 자, 킥복싱 빵빵 빵, 킥복싱 빵빵 빵. 근데 복싱 선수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가르치는 체육관들이 있어요. 빵빵 빵. 자, 복싱 빵빵 빵 빵. 다시 one two 빵. 이게 권투. 내가 배운, 제가 배운 권투. 권투에 리버샷 때리는 방법. 그리고 킥복싱 빵빵 빵. 자, 이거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여 공격하시면 돼요. 근데 때릴 때 이거는 빨라요. 조금 빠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one, two 바로 나가거든요, 이게. 근데 이, 이 제가 복싱 같은 경우는 one, two 좀 들어가야 돼요. One, two, 빵! 이 보폭이 좀 들어가. 앞으로. 근데 킥복, 만약 복싱을 접목해서 리버샷을 날리면 로우 킥을 맞아요, 로우 킥을. 이 발이 나오는 순간 로우 킥 맞아요. 킥복싱 하는 사람들하고 하면. 특히 이제 무에타이라고 그러죠? 내가 여기서 이제 잽을 내. 잽 낼 때 발을 찾아, 이렇게. 이렇게 잽 하는 순간 빵! 맞는 거예요, 로우 킥을. 여기를. 제가 경험이거든요. 제가 이제 복싱을 배우고 무에타이 이제 시합장 가서, 아니, 무에타이 이제 체육관 가서 제가 복싱을 했으니까 스파링을 시켰어요. 저는 이제 복싱 한 육 전 정도 되는데, 그 이제 선수 한국 챔피언 같은 경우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권민석도 있었고, 이제 미들급 챔피언도 있었어요. 권민석은 이제 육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챔피언이고, 그 당시에 그 로드 에프씨 권민석이라고 아시죠? 이제 그 친구도 이제 복싱을 제가 많이 알려줬거든요. 그리고 관장님이 그때는 복싱이 투박해서 저를 많이 때리는 걸 보고 많이 그걸 이제 응용을 하셨었어요. 그때 청무체육관에서. 그거 이제 뭐 제가 이제 복싱을 하니까 그거를 좀 많이 보고 이제 포인트를 찝어서 알려드렸죠. 제 거를 다 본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복싱 스파링을 했어요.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할 때 이제 미들급 챔피언 같은 경우는 제가 주먹을 이제 잘못 내가지고 이제 코뼈랑 여기 이마를 조금 다치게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좀 미안하죠. 그때는 이제 내가 좀 흥분 상태에서 해버려가지고. 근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하라면 무식하게 안 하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좀 이제 배울 때 진짜 잘하는 이제 참 이제 관장님 잘하는 관장님한테 이제 무에타이를 배울 때 그 젊은 친구 민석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복싱에 대해서 잘, 이 포인트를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샌드백을 치고 이런 과정을 많이 겪으니까 관장님 눈에 딱 보이잖아요. 링에 올라와 그래요. 올라가는데 관장님이 한 나이가 한 오십이 좀 다 되니까 아쉬, 아 그래도 좀, 좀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링에 올라와서 했죠. 근데 이 잽을 내는 순간 로우 킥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이 왼손이 나가는 순간, 앞, 앞손이 나가는 순간 무조건 로우 킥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원인을 나중에 봤더니만, 어, 내가 이, 이 스텝, 스텝을 할 때 앞으로 나가요. 이 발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복싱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특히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이제 무에타이 하게 되면은, 킥복싱 하게 되면 이제 습관을 고쳐야 되는데, 이렇게 나가는 순간 이게 다 맞는 거예요. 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킥복싱 하면은 이렇게 앞발 안 가요. 항상 일정한 보폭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뛰죠. 그리고 앞꿈치 살짝 들어주잖아요. 로우 킥 막으려고. 이게 습관되는데 저는 한 일 년 걸렸어요. 육 개월에서 일 년. 그래서 집에서 이제 킥복싱하고 복싱을 같이 하면서 이제 응용을 하면서 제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실력이 좀 많이 늘었어요. 이 발차기를 좀 배우고 나면 이 스텝도 발을 써봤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로워져. 조금 가볍게 해요. 그리고 조금 덜 지쳐. 체력이 조금 이 소모가 조금 스태미나를 좀 아끼게 되더라고요. 스텝을 활용하게 되면. 하여튼 뭐 그때 이거 맞고 삼 일 동안 화장실 가서 아, 앉지도 못했어요. 그런 경험이 있고, 그래서 항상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다시 복싱 룰로 알려드리, 한 번 더 알려드릴게. 원, 투 들어가. 깊게 들어가서 옆에서 땅! 땅. 자, 한번 보세요. 오버. 땅, 땅, 빵! 빵! 자, 샌드백 한번 쳐보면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가고, 킥복싱 가면 땅, 땅, 빵! 빵, 빵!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다시 복싱, 빵, 빵! 킥복싱, 빵! 복싱, 킥복싱, 복싱, 킥복싱, 복싱, 킥복싱. 자, 이런 거를 이, 생각하면서 한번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겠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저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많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본 거 있고 느낀 거 있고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신갈극동 복싱 체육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샌드백 한번 치고 마무리 지을게요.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마지막 중요한 거 항상 one two one two는 항상 제일 중요한 one two one two 자신있게. 자, 이번에 빠르게 연타. 아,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봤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